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앞으로 우리가 읽게 될 다니엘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다니엘서의 저자는 다니엘입니다. 이 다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나의 심판자이시다인데요. 이 다니엘은 이러한 자신의 이름처럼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어디서나 온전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그는 성경 안에 부정적인 기록이 전혀 없는 몇 사람 중에 한 명이기도 한데요. 동시대에 같이 활동했던 에스겔 선지자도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을 의로움의 본으로서 세 번이나 언급했다고 합니다. 이러한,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들 또한 본문에 잘 담겨 있으니 본문을 읽으실 때 이러한 부분들도 함께 묵상해 보시고 개인의 삶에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다니엘서는 구약의 묵시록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왜냐하면 다니엘서의 전체적인 흐름이 이방 나라들의 흥망성쇠에 대한 예언과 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예언적 내용을 중심으로 담고 있는 다니엘서는 크게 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첫 번째 장은 다니엘의 개인사로서 다니엘서 일 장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고, 두 번째 장은 이방인들에 대한 예언으로서 다니엘서 이 장부터 칠 장까지에 걸쳐서 이야기하고 있고요. 세 번째 장은 이스라엘을 위한 예언으로서 다니엘서 팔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에 걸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구성들 속에서 우리는 다니엘서가 가지고 있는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니엘서가 각 장마다 쓰여진 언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이 각 장마다의 목적이 달랐기 때문인데요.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, 이 첫 번째 장은 당시 자신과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과 배경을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모국어인 히브리어로 작성했고, 이 두 번째 장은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예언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의 언어인 아람어로 작성되었고, 이 세 번째 장은 다시 자국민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예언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히브리어로 작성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저자인 다니엘이 이렇게 언어를 바꾸어가면서까지 전달하려고 했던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서론격에 해당하는 첫 번째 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역을 준비해 나가시는 과정을 적어 놓았는데요. 이 예루살렘이 당시 중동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바벨론에 의해서 침공당하면서 자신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과 또 그곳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바벨론의 왕인 느부갓네살 왕에게 총애를 얻게 되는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.
다음으로 두 번째 장에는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예언을 느부갓네살 왕의 꿈과 느부갓네살 다음 왕인 벨사살의 환상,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 다니엘에게 직접 주신 이 네 짐승 환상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. 이 두 번째 장을 읽으실 때 미리 알아두시면 좋은 것은 이 모든 환상들이 이 옆에 표에 나와 있듯이 이 바벨론을 포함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억압하는 이방 민족들, 이방 민족 나라들이 어떻게 부흥하고 또 어떻게 무너질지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장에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예언을 저자인 다니엘 본인이 몇 차례에 걸쳐 본 환상을 풀어 해석함으로써 전하고 있습니다. 이 세 번째 장 초반부에는 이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수양, 수염소, 작은 뿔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적들에게 받을 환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후반부에서는 결국 하나님께서 오심으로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다니엘서의 구성과 그 내용들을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. 다니엘서가 묵시문학인 만큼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환상과 예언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서 다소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이 다니엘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. 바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결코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금의 세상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수많은 이방 나라들과 같이 갖은 방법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방해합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지만 이 다니엘서를 읽으시면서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굳게 붙잡고 세상의 권력 앞에서 당당했던 다니엘처럼 당당하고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